안녕하세요. 고성기입니다. 오늘은 한 번뿐인 인생 후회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리는 한 번뿐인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지나간 시간은 다시 되돌아오지 않습니다. 게임처럼 다시 시작할 수도 되돌릴 수도 없는 것이 인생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내가 어느 대학을 갈지, 아니면 어느 회사를 선택할지, 결혼할지 말지, 어떤 사람과 같이 살지, 아니면 어떻게 살고 싶은지. 인생은, 삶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잘못된 선택을 해서 아, 내가 이런 선택을 하는 게 아니었는데 라고 후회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 후회를 남기지 않기 위해서, 후회 없는 인생을 보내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인생을 살아야 할까요? 오늘은 불교 시점에서 세 가지 있다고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현재를 본다. 두 번째는 과거를 본다. 세 번째는 미래를 본다입니다. 첫 번째, 현재를 본다. 만약 과거로 돌아가서 다시 선택을 한다면 되돌리고 싶은 어떤 선택이 있는가라는 설문조사를 이십 대부터 오십 대 주부, 기혼 여성에게 했습니다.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 오 위는 중학생 때로 돌아가고 싶다. 내가 사귄 첫 남자친구 너무 좋은 사람이었는데 그때는 몰라서 헤어져 버렸다. 만약 그 시절로 돌아간다면 그 사람과 다시 시작하고 싶다. 사 위는 대학생 시절입니다. 지금 하는 일이 너무 힘들고 마음에 들지 않는다. 삼십 대 회사원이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그리고 대학 시절로 다시 돌아간다면 취업 준비를 진짜 열심히 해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게 준비할 것이다. 그리고 삼 위는 결혼하기 전, 지금의 남편과 결혼하기 이전으로 돌아가고 싶다. 지금 남편은 가정 내 폭력, 폭언을 휘두르는 사람이었다. 결혼하기 전에는 전혀 그걸 몰랐기 때문에 결혼해 버렸지만 만약 그때로 다시 돌아갈 수 있다면 이 남자와 결혼하지 않을 것이다. 삼십 대 후반 주부가 대답을 했습니다. 이 위는 이십 대로 돌아가고 싶다. 그때는 돈도 시간도 있었다. 그래서 그때로 돌아가서 좀 더 자기 개발을 해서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 준비하는 시간을 가졌을 것이다. 이렇게 대답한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지금은 시간도 돈도 없고 내가 원하는 삶이 아니다 라고 오십 대 주부가 대답을 했습니다. 일 위는 고등학교 시절입니다. 고등학교 시절로 돌아갈 수 있다면 더 열심히 공부해서 내가 들어가고 싶었던 대학에 들어갈 수 있도록 열심히 했을 것이다. 사십 대 주부의 대답이었습니다. 인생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때로는 잘못된 선택을 했기 때문에 아, 내가 왜 그때 그런 선택을 했을까? 왜 나는 그때 그렇게 했을까? 다시 그때로 돌아갈 수 있다면 이렇게 할 것이다. 이런 선택을 할 것이다. 이렇게 후회를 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인생은 일방통행입니다. 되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 과거로 돌아가서 다시 시작을 하는 그런 것들도 있지만 우리의 인생은 결코 과거로 돌아가서 다시 시작할 수가 없습니다. 인생은 단 한 번뿐입니다. 그리고 오늘이라는 이 시간도 단 한 번밖에 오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도 지나가 버리면 다시 돌아오지 않는 시간입니다. 두 번 다시 돌아오지 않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그래서 지금을, 현재를, 오늘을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내가 오늘 하는 선택, 결정이 내 미래를, 내 운명을 만들어냅니다. 내가 하는 행동, 내가 하는 말, 그리고 내 생각이 내 운명을 만들어낸다는 자각을 가지고 내 행동에, 내 생각에 책임을 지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현재를 소중히 여기고 지금 내가 하는 선택에 책임을 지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지금 하는 선택에서 옳은 선택을 하기 위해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과거를 뒤돌아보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과거에 내가 한 선택이 지금의 현재의 결과를 만들어냈기 때문입니다. 과거에 내가 한 생각, 말, 행동이 지금 결과로 나타난 것입니다. 내가 과거에 어떤 생각을 했고 어떤 말을 했고 어떤 행동을 했는지 그것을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을 불교에서는 체관이라고 합니다. 직시하는 것을 말합니다. 좋은 결과가 나타났을 때도 마찬가지지만 나쁜 결과, 내가 원하지 않은 결과가 나타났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이런 결과가 나에게 나타났는지, 내가 어떤 말을 하고 어떤 행동을 하고 어떤 생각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 결과가 나에게 나타났는지를 잘 봐야 합니다. 그 이유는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지금 내가 하려고 하는 이 선택에서 잘못된 선택을 하지 않기 위해서 과거를 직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지금 하는 선택이 내 미래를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과거에 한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 지금 현재 후회를 하고 있다면 과거를 직시하고 미래에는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옳은 선택을 지금 해야 합니다. 그리고 미래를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인생 여정을 하고 있습니다. 여정에는 반드시 목적지가 있습니다. 인생이라는 여정의 목적지는 무엇일까요? 목적이 있어야 지금 내가 뭘 해야 하는지, 어디를 가야 하는지, 어디를 향해야 하는지가 확실해집니다. 그리고 아무리 힘들어도 그 목적을 달성할 때까지 힘을 낼 수가 있습니다. 인생의 목적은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우리는 왜 태어났는가, 왜 살아가고 있는가, 아무리 힘들어도 살아가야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이것이 인생의 목적입니다. 그리고 이것 하나를 달성하기 위해서 살아가고 있다. 이걸 달성하면 내 인생 후회 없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인생의 목적입니다. 이것이 확실해야지만 열심히 힘내서 끝까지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어떤 프랑스 철학자는 이런 재미있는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태어날 때 열 개의 동전을 가지고 태어난다고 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열 개의 동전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그래서 인생이라는 여정에서 열 개의 동전을 다 쓰고 다 쓰게 되면 이 여정이 끝납니다. 저는 사십 대 중반이기 때문에 평균 수명으로 따지자면 한 다섯 개 정도의 코인은 다 쓴 것 같습니다. 어, 다섯 개 정도는 남아있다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한두 개밖에 남아있지 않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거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한 가지 확실한 건 열 개의 동전을 다 썼을 때 이 인생을 끝마치고 마무리 지어야 할 때가 온다는 겁니다. 저한테도 여러분들에게도 그럴 때가 반드시 옵니다. 하나의 동전을 쓸 때도 아, 참 내가 이 동전으로 잘 샀다, 값어치 있는 동전이었다 이럴 때도 있고, 아, 내가 이거 사는 게 아니라 저걸 샀어야 되는데 이럴 때도 있습니다. 내가 열 개의 동전을 다 쓰고 난 뒤에 아, 진짜 나는 알차게 이 동전을 다 썼다, 후회 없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인생인지, 아니면 하나만 더 달라고, 아니 두 개만 더 달라고, 앞으로 조금만 더 살 수 있게끔 동전 한두 개 더 달라고 이렇게 애원해야 하는 인생인지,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살아온 세월을 뒤돌아보고 내가 쓴 동전을 한번 보면서 어, 진짜 잘 썼다, 아니면 남은 동전을 내가 또 어디에 쓰면 후회 없을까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어, 진짜 열 개의 동전 잘 쓰고 갑니다 이런 인생이 될지, 아니면 어, 하나만 더 주세요 라고 애원하면서 끝마쳐야 할 인생이 될지는 어디에 달려 있는가? 그것은 인생의 목적을 알고 그것을 달성했는지 아닌지, 그것을 달성하기 위해서 코인을, 동전을 썼는지 아닌지에 달려 있습니다. 한 번뿐인 인생, 내 인생은 진짜 후회 없다, 멋진 인생이었다 이렇게 마무리 지을 수 있는 인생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한 번뿐인 인생 후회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현재를 직시하고 한 번밖에 없는 지금, 오늘 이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것, 그리고 과거를 뒤돌아보고 똑같은 실패를 저지르지 않기 위해서 과거를 직시하는 것, 그리고 어, 미래를 보는 것, 내가 어디를 향해서 살아가야 하는지, 내 인생의 목적은 무엇인지, 내게 남겨진 시간과 모든 것은 어디에 써야 하는지, 이것이 확실해야만 후회 없는 인생을 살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